자, 이번에는 페이지 백오십 쪽입니다. 자, 이거는 좀 중요한 문제인데 등차수열 이제 응용하는 거죠. 응용. 자, 이 삼 차 방정식 문제도 있고 밑에 가면 도형 문제들도 나옵니다. 자, 볼까요? 자, 일단 이 문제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자, 두 가지 개념을 알아야 됩니다. 첫 번째, 고일 때 배웠던 거. 삼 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. 삼 차 방정식 에이엑스 삼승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디가 영이다. 세 근이 알파, 베타, 감마라 그랬죠. 그죠? 그럼 이거 가지고 공식 세 개 다 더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 감마는 세 개 다 더하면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. 자, 공식 암기해야 됩니다. 두 개씩 곱해. 알파, 베타, 베타, 감마, 감마, 알파. 두 개씩 곱하면 에이분의 씨. 다 곱해. 알파, 베타, 감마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디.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. 요거 고일 때 배웠던 공식입니다. 이게 또 나옵니다. 자, 여기서 나오지만 등비수로 하면 또 한 번 더 나와요. 공식 기억하세요. 두 번째 알아야 될 공식. 자, 등차수열에서 세 놈이 등차수열이면 가운데를 에이라 놓고 공차를 빼고 더하고. 왜 이렇게 두느냐? 더하면 디가 없어지잖아. 나중에 우리가 방정식 풀 때 좀 수월하게 풀 수 있거든. 그래서 이거 푸는 해법입니다. 세 놈이 등차수열이다. 또 다섯 개가 등차수열이다. 똑같아요. 가운데 A 빼기 D 더하기 D 빼기 D 더하기 D. 자, 홀수개가 되면 가운데가 에이가 되는 거지. 그래서 빼기 D 더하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짝수개. 네 개가 등차수열이다. 이건 가운데가 없잖아. 네 개니까. 그럼 어떻게 하냐면 더해서 D를 없애버려야 되니까 A 빼기 D, A 더하기 D. 자, A 빼기 D, A 더하기 D를 두는 거야. 공차가 이디가 되는 거지. 그럼 이디를 빼주고 이디를 더해주고. 그러면 A 빼기 삼 디, A 빼기 D, A 더하기 D, A 더하기 삼 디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죠. 그럼 D가 다, 더하면 D가 다 없어지잖아. 해법입니다. 이거 아시겠죠? 이거 좀 많이 쓰이는 공식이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우리 이제 방정식 요 두 가지 개념을 이용해서 예제 육 번 볼까요? 엑스 삼승 더하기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케이엑스 더하기 사 이퀄 영. 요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이 등차수열이다. 그러면 세 개가 등차수열이었으니까 가운데를 에이라 놓고 A 빼기 D, A 더하기 D. 이렇게 세 개를 등차수열 만들 수 있다. 그죠? 그러면 다 더하면 A 빼기 D, A, A 더하기 다 세 개 더 더해버리니까 D가 지워지겠지? 그럼 삼 에이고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지. 그럼 삼 에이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에이는 마이너스 이다. 그런데 에이가 아까 근이랬잖아. 요 세 근이 에이니까. 그럼 에이가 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근이란 얘기지. 그럼 마이너스 이 근이냐면 x에다 집어넣으면 되잖아. 그럼 x가 마이너스 이다. 에이가 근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럼 k가 나오겠네, 바로. 그러면 k가 십이 나오더라, 이런 얘기예요. 자, 이 두 가지. 첫 번째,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가지고 어, 식을 만들 줄 알아야 되고, 두 번째, 세 놈이 등차수열이면 가운데를 에이로 놓고 빼기 D 더하기 D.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과정, 이것만 잘 이해하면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. 자, 밑에, 그 밑에 유제 문제도 그렇게 풀면 되겠죠. 해보세요.